안녕하세요. 일본에 사는 노바입니다. 네, 오늘은 이런 녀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짠, 모빌슈트 앙상블 파트 주로크. 네, 오랜만에 또 모빌슈트 앙상블을 만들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네, 뭐 별다른 설명할 건 없고 그냥 가샤퐁이에요. 네, 근데 이제 손이 엄청 아프다는 거 만들 때. 네, 이번에는 네, 주로크에는 하이뉴, 그 다음에 건담 큐리어스, 그 다음에 오버브럭, 그 다음에 지엠 프라그, 아, 오버프라그는 아니고 오버프라그, 그 다음에 엠에스 장비 세트가 있습니다. 네, 무기 세트인가? 네. 그 다음에 뭐 파트 십칠이 이천이십 년 사월에 나온다 그랬는데 뭐 십칠도 나왔고 십팔도 나왔어요 벌써. 네. 네, 뭐 더블 시리즈가 있고 그 다음에 하이뉴가 껴있네요. 네, 그 다음에 이거를 끼면 이제 하이뉴가 네, 더블유에이치에스 황우석 세트가 된다는 건데, 네, 예전에 뉴건담도 그랬죠. 네, 뭐 한번 만들고 나서 뉴건담이랑 또 비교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뭐 한정도 나왔는데 한정까지 구입하고 싶진 않고, 네, 너무 비쌌고, 네, 뒤에는 이렇게 짤막한 설명서가 있는데 이제 설명서는 또 홈페이지에 가면 있으니까 또 그걸 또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 오픈은 아니겠는데 아무튼 오픈!
네, 돌아왔습니다. 네, 하나씩 볼까요? 네, 그럼 하이뉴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네, 하이뉴는 이렇게 일단 기본 세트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기본 세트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뒤에 이제 판넬은 이제 여기 무기 세트에 있는데, 네, 무기 세팅 한번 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하이뉴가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네, 무기 세트 꼭 뽑으라 이거죠. 네, 이렇게 하이뉴가, 네, 여기 약간 도색 미스가 있는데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숙명이고, 네, 뽑기의 운명이니까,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귀엽고 멋있고. 음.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빔샤벨이 아마 얘일 거예요. 얘 걸 거예요. 네, 이거를 여기로 껴주면은, 네, 이렇게도 되고 그렇습니다. 뭐 가동이야, 모빌슈트 앙상블 가동이야 뭐 이런 식이니까. 네, 그 다음에 뒤에 이제 지지대가 있었는데, 지지대가 이렇게, 이건 스탠드 써야 쓸 것 같아요. 높으니까. 네, 일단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큐리오스 한번 보겠습니다. 네, 더블오의 큐리오스. 네, 큐리오스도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간이식으로 이게 변형을 하도록 하는 것 같아요. 네, 아마 여기 구멍 뚫린 것 같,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변형하라는 것 같은데, 네, 제가 이제 큐리오스는 프라모델을 안 가지고 있어가지고 잘 그 뭐야 정확하게는 외우고 있지 않지만, 네, 대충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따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이런 식이고요. 네, 큐리오스는 이제 무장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얘 거, 이거 이름 뭐더라? 네, <laughs> 이름 까먹었는데, 이것도 이제 여기 팔에 달거나 손에 쥘 수가 있죠. 네, 이것도 프라모델에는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이게 아마 더 큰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좀 아쉽네요. 네, 아무튼 이런 식인 큐리오스고요. 네, 큐리오스 잘생겼네요. 네, 큐리오스. 네, 그 다음에 오버플러그입니다. 네, 오버플러그도 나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제 제가 검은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네, 오버플러그도 멋있어요.
어, 센서 디테일까지 이렇게 잘 살렸고요. 센서인가 이거? 네, 아무튼 그렇고, 네, 그 다음에 이거, 이거를 무슨 라이플했나? 시작형 라이플인가? 아무튼 이거를 껴주면은 이제 얘가 그라함 전용기가 된다고 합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더블오를 본 지가 너무 오래돼서, 네, 더블오는 진짜 학교 다닐 때, 학생 때, 고등학생 때 진짜 매주 한 편 한 편씩 기다리면서 봤던 애니라서 진짜 재밌게 봤는데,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지엠 플래그인데요. 네, 솔직히 얘가 제일 멋있는 것 같거든요. 네, 진짜 잘, 진짜 멋있어요. 어, 이 빔, 그거, 이거 빔샤벨이라 해야 되나 얘는? 네, 이것도 빨간색인 게, 어, 멋있네요. 이게 엄청 까, 뭐야, 다루기 까다로운 기체였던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네, 더블오 시절에. 네, 멋있네요. 네, 아마 얘 전용 그것만 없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죠? 네, 이것도 빔샤벨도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얘 전용이었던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거 아마 파란색으로 하면 이제 그람 그거 전용이었던 것 같거든요. 뭐 그래도 하나 껴주자 얘한테. 네, 얘게 아니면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헷갈려서. 네, 아무튼 이 선수도 진짜 멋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가동이 돼가지고, 어, 좋아. 이도류. 어, 멋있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하이뉴 한번 장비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이뉴가 이렇게 있는데, 네, 어, 멋있네요. 네, 이렇게 바주카도 뒤에 장착할 수가 있고요. 네, 아이고, 빠졌다. 이게 진짜 잘 빠져요. 하이, 앙상블이. 네, 방패를 빼고 끼, 끼, 끼고 빼고 하는 거 제가, 제가 까먹어서 헷갈렸었는데, 네, 이런 식이었고요. 네, 이게 그냥 뉴 건담, 네, 그냥 뉴 건담에 이제 더블유에이치에스 세트인데, 네, 많이 닮았죠. 뭐 같은 기체니까. 그렇죠. 어, 판넬이 자꾸 떨어지네. 근데 뒤에 판넬은 이제 전혀 다르죠. 와, 이거 진짜 오래전에 만들었는데, 네. 라이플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총구가 좀 다르네요. 앞에. 네, 거의 비슷하고요. 네, 이상입니다. 네, 대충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인터넷에 보니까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진짜 간편하긴 하다. 네, 좀 그렇네요. 이거 그냥 로봇 모드가 낫겠네요. 네, 로봇 모드라고 해야 되나? 네, 건담 형식이 낫겠네요. 모빌아머 모드보다. 네. 머리는 어쩔 수 없이 뺐습니다. 원래 머리가 보여야 큐리오스인데. 네, 이상입니다. 네, 이상이었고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아, 역시 앙상블은 귀엽고, 네, 비싸지만, 네, 그래도 귀엽다. 네, 멋있기도 하다. 네, 라는 것이었습니다. 네, 네, 한번, 근데 이게 얘네들 좀 빛날 것 같은데? 블랙라이트로? 잠깐만요. 라이트 껴보고. 아, 빛나네요. 네, 여기 클리어, 클리어 얘네들도 다 빛나고, 네, 큐리오스, 네, 잘 빛나죠. 큐리오스 볼이 빛나는데 이건 볼에 잘못 칠해진 것 같은데. 네, 그 다음에 요 얘네는, 네, 별로 스탠드밖에 안 빛나고, 네, 이것도 빔샵을 껴, 빔샵에 껴준 거랑 거기만 빛나네요. 스탠드만. 네, 큐리오스, <laughs> 큐리오스가 좀 빛나는데 볼이, 네, 볼 이렇네요. 네, 아, 유브이라이트도 반응을 하는데 이제 클리어 파츠는 반응하는구나. 네, 얘네는 좀 형광도료가 발라져 있으니까. 그렇구나. 그런 거였구나. 네, 이상입니다. 그럼 노바는 채널별로 사요나라. 보이나요? 네, 사요나라.